다 함께 묵도하심으로 주일 오후 찬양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다 함께 찬송가 200장 찬송하겠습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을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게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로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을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부터 다시 주일 오후 예배를 드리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주일을 온전히 지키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저희의 가장 큰 복임을 알길 원합니다. 오늘부터 함께 시편 낭독을 합니다. 저희에게 깨닫는 마음, 보는 눈, 듣는 귀를 허락해 주셔서 시편을 통해 저희에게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는 삶이 어떤 삶인지를, 하나님을 찬양하고 신뢰하는 삶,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어떤 삶인지를 말씀을 통해 바르게 깨닫게 해주세요. 그래서 저희 샤론의 가족들이 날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가장 복된 삶을 살아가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모든 시간을 통해 오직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기를 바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의 말씀을 생각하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네, 저희 오늘부터 이제 주일 오후 예배 시간에는 함께 시가서 통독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이 이제 시편이 처음 시작되는 날이라 시편 개관을 간단히 다루고 1편에서 5편의 배경을 살펴본 후에 함께 통독하겠습니다. 그래서 드린 이 자료를 같이 살펴보시면서 보면 시편은 이제 시가서입니다. 우리가 레위기와 구약의 상관관계 많이들 이제 보셨죠. 시가서란 레위기와 구약의 상관관계로 설명하면 레위기대로 살았던 사람들의 희노애락이 담겨 있습니다. 즉 말씀대로 살았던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희노애락이 담겨 있다 했죠. 말씀대로 살았던 사람들이 잘 된다, 복받았다는 내용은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시가서를 통해선 우리가 무엇이 진짜 복인가를 이제 우리에게 질문하죠. 상황은 안 좋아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삶이 복임을 알려주는 말씀이 바로 시가서입니다. 시편의 이제 저자는 이렇게 밑에 나와 있는데 모세, 다윗, 아삽, 헤만, 에단, 솔로몬, 또 고라의 자손, 작자 미상까지 해서 총 150편의 시편이 이 저자들에 의해서 쓰여졌습니다. 기록 연대는 BC 1410년부터 430년까지로 약 1000년 동안 기록되었는데요. 거의 대부분의 시편은 우리가 다윗이 73편으로 이제 가장 많이 쓴 걸에서도 알 수 있듯이 다윗 왕국과 그 직후에 기록되었지만 모세의 시편이 쓰여졌고 또 BC 538년경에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유대인들이 기록한 시까지 모두 고려하면 1000년에 걸쳐서 기록되었습니다. 시편에 기록된 목적을 살펴보면 첫 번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감사할 일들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요. 시편에서 얘기하는 복, 즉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복받은 사람의 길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시편에서 알 수 있는 건 하나님이 그 개인의 장래일을 막 알려주시지 않아요. 그 이유는 무슨 일을 만나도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바라시기 때문입니다. 시편은 총 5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1권은 1편에서 41편, 2권은 42에서 72편, 3권은 73편에서 89편, 4권은 90편에서 106편, 5권은 107편에서 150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각 권이 나누어져 있고요.
기타 함께 살펴볼 내용은 우리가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시편을 통해서 하나님을 정말 인정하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신뢰했던 그 참된 신앙인들의 신앙의 자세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나 자연을 노래한 일반적인 시가 아니라 이제 사람과 하나님 관계에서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말씀, 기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정말 귀하게 보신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성경엔 정말 굵직한 사건도 짧게 기록되어 있지만 적어도 이 기도는 하나님이 정말 길게 기록해 놓으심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인들이 다양하고 노래하는 환경이나 장소와 배경이 너무 다양해요. 그래서 오히려 시편은 짧다면 그 짧은 분량 한 편 한 편이 짧으면 쉽다고 할 수 있지만 실은 어렵습니다. 그 배경을 알아야 내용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시인의 정황이나 감정을 온전히 다 알 수는 없지만 그 내용을 여러 차례 살펴보면서 또 그 배경을 이제 살펴볼 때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는 중요한 것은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배경과 시인의 입장을 고려해서 읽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인생에는 세 가지 일이 있는데 첫 번째는 형통한 일, 두 번째는 고난, 세 번째는 평범한 삶입니다. 이 평범한 삶이 실은 대부분이죠. 특별한 일들이 벌어지지 않는 시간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장래일을 알지 못하게 하셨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어떤 일을 만나든지 간에 하나님을 신뢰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시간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고려하면서 시편을 봤으면 좋겠고, 그 대표적으로 등장하는 용어 몇 가지만 가져왔는데 먼저 테힐림이라고 적혀 있는 것은 찬송시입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찬송시. 그리고 테필라, 이제 오늘 읽을 우리가 그 사편이 또 테필라라는데요. 이 테필라는 기도입니다. 그리고 마스길은 교훈시, 믹담은 황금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찬송과 기도와 이런 것들에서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즐거울 땐 찬양하고 어려울 땐 기도하며 평상시에는 성경을 읽고 성경에서 배운 대로 사는 사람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핵심 내용을 살펴보면서 개관을 끝내려고 하는데요. 시편의 핵심은 첫 번째 우리가 1편에서도 나오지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신뢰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시편의 핵심이고요. 이 시편에 우리가 시를 보면 알 수 있는 건 이 시편의 저자들이 상황과 별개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고수하는 걸 알 수 있어요. 상황은 너무나 안 좋은데 그 믿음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반면 우리의 믿음은 상황에 따라 너무나 쉽게 흔들릴 때가 많죠. 그래서 우리가 이 시편을 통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하나님을 찬양하며 신뢰하는 삶이 어떤 삶일까를 묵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가 개관이고요. 1편에서 5편까지 배경을 짧게 짧게 살펴본 후에 같이 1편부터 5편까지 쭉 한 절씩 저랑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편은 시편 150편 전체의 서시입니다. 문을 여는 시예요. 그래서 시편 전체의 방향을 제시하는 시인데 의인과 악인의 길을 대조적으로 보여주면서 의인들은 그럼 어떻게 살아가는 삶인가, 정말 복이란 무엇인가, 복받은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를 알려줍니다. 그리고 2편은 이제 메시아 예언시라고도 하는데요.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하는 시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최고 주권의 왕으로 이 세상을 다스릴 것에 대해 노래합니다. 시편을 볼 땐 누가 지었는지 알 수 없지만 사도행전 4장에 보면은 이제 누가는 다윗의 시라고 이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3편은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에 이제 많은 대적들에게 둘러싸인 역경 중에 기도한 내용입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시므이가 다윗을 저주했었는데 여호와께서 다윗을 버리셨다라고 저주를 했었어요. 근데 그런 상황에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저버리지 않은 다윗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4편과 5편은 연작시로 봐요. 이제 연작시로 보는데 4편은 저녁에 올리는 기도문, 즉 테필라고요. 5편은 아침에 올리는 기도문입니다. 둘 다 다윗의 시고요. 즉 다윗이 여전히 이 4편과 5편도 아들에게 죽임을 당할까봐 도망가는 상황에 잠자리에 들 때마다 드렸던 기도문이 4편. 그리고 일어났으니 아침에 또 하나님께 올려드린 기도문이 5편입니다. 즉 4편과 5편을 통해 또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아침 저녁으로 이제 레위 사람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레위 사람들 제사장들에게 너희 아침 저녁으로 소제를 드려라 라고 하신 것처럼 우리 신앙인은 아침 저녁으로 하루를 마감할 때 또 하루를 시작할 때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자세가 너무나 중요함을 알려줍니다. 그래서 저희 같이 1편부터 5편을 이렇게 저랑 한 절씩 쭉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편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2장입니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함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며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리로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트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그런즉 군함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아멘. 3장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셀라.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셀라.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셀라.
아멘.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셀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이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아멘.
아멘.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리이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내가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주의 길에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아멘. 네, 함께 찬송가 54장 찬송하겠습니다. 주여 복을 구하오니 편히 가게 하시고 사람마다 주 은혜로 이기도록 하시고 광야 같은 세상에서 항상 인도하소서. 주의 복된 말씀 듣고 무한 감사합니다. 구원받은 주의 성도 열매 맺게 하시며 하나님이 우리 함께 항상 계시옵소서. 아멘. 함께 주기도문을 하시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아멘. 예배 마치겠습니다.